안녕하세요. 모웰컴 만년실장 김실장입니다. 오늘은 가발을 쓰시고 샴푸를 하시고 나서 머리를 말리는 방법에 대한 문의를 되게 많이 주세요. 조금 쉽게 말리는 저희들의 방법을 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탈부착식 가발 쉽게 말리는 방법, 우선 탈부착식으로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은요, 이렇게 수건 두 장, 그리고 드라이기, 브러쉬, 그 다음에 거치대, 목형에 이런 구슬핀이 또 두 개가 있으면 좋고요. 여기 없으시면은 오세요. 오셔서 말씀해 주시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샴푸를 했어요. 이제 스킨이 있는 부분이 앞쪽이고요. 뒤에 이제 이름표가 있는 부분이 뒷부분이에요. 자, 뒤에서 잡고 밑으로 한 방향으로 물기를 최대한 쭉 짜주세요. 그런 다음에 수건으로 꾹꾹꾹꾹꾹 눌러서 물기를 최대한 제거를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이제 수건에 놓고 톡, 톡, 톡 털어주세요. 앞뒤로. 자, 물기가 되게 많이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이렇게 툭툭 털어주세요. 손상이 되지 않는 선, 선에서 털어주시고, 자, 이렇게 머리가 밑으로 가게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수건 한 장이 더 있죠? 얘를 덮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꾹꾹꾹꾹꾹 물기가 빠지게 머리가 밑으로 가게 좀 놔두신 다음에 오 분 정도 방치를 해두시면은 물기가 웬만큼 좀 빠져요. 최대한 타올 드라이를 많이 해준다. 최대한 타올 드라이를 충분히 해서 뚝뚝 떨어지는 물이 없을 정도로만 말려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한 십 분 정도 놔두셔도 되고요. 급하시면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놔두시면은 좋아요. 여기까지 해두시고요. 머리를 말릴 때는 베이스를 먼저 말리시는 게 좋아요. 모발보다는 뒤에서 앞을 잡고 뒤에서 앞으로 먼저 빗질을 한번 또 해주세요. 모발 정리를 해주시고요. 이 안쪽에 베이스를 잡고, 자, 급할 때는 따뜻한 바람을 드라이를 이렇게 흔들어가면서 말리시고, 베이스 손상이 좀 안 되길 원하신다 이러면 찬바람으로 말리셔도 되는데 저는 항상 뜨거운 바람으로 말립니다. 이 베이스가 먼저 마르면 좀 더 빨리 말라요. 뿌리가 마르면 조금 더 빨리 말립니다. 그렇죠? 만졌을 때 물기가 없을 정도로 말려주세요. 여기에서 앞으로 놔주시고, 내가 가르마를 탈 거냐 내릴 거냐에 따라서 또 달라져요. 가르마를 안 타고 내리신다 하시면 그냥 이렇게 빗질을 무심한 듯 시크하게 톡톡톡톡톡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윗머리보다는 둘레머리를 좀 더 빨리 말리는 편이에요. 약한 바람으로, 찬바람으로 하셔도 되고요. 이게 조금 어려우신 경우에는 준비해 두었던 목형에 이렇게 좀 고정을 해두시고 둘레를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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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려주세요. 어느 정도 수분감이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게 그 정도만 말려주셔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선풍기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좀 거치를 좀 해두시고 놔두시면 빨리 마른다고 하는데 요새 겨울이라 선풍기 쓰는 사람들이 있나? 원래는 자연건조를 하면 좀 좋은데 이 다음에 좀 스타일링을 좀 해놓고 말리고 싶다 이럴 때는 가발을 써야죠. 제가 이제 직접 쓰고 오겠습니다. 자, <laughs> 못생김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가발을 쓰고 한번 출연을 했더니 고객님들이 잘 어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도 잘 어울리는지 한번 볼게요. 잘 어울리나요? 요 정도 수분감이에요. 요 정도 수분감인데 가발을 쓰기 전에 가마 위치를 정해야 되는데 가마 위치는 이 브러쉬로 정하시는 게 좋아요. 자, 브러쉬의 빗등과 빗살이 보이는 지점이 거의 가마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앞으로 빗질, 이 상태에서 뒤로 빗질, 그 다음에 이렇게 톡톡톡톡톡 털어주면은 가마 형성이 싹 돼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약간 방향을 이렇게 설정을 먼저 해주시고요. 요 상태에서 드라이기를 사용을 하시는데 항상 약한 바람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찬바람이든 뜨거운 바람이든 상관없어요. 근데 옆에는 좀 눌러주시고 이렇게 눌러주시고 너무 막 헝클어서 빗질을 하시면 머리가 사방팔방 날아다닙니다. 나중에 손질하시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약한 바람으로 드라이기로 바람과 머리가 가는 방향이 같으면은 더 좋은 것 같아요. 제일 안 마르는 데가 둘레머리거든요. 윗머리나 이런 데는 좀 빨리 마르는 편이에요. 그래서 둘레머리는 아까 했던 것처럼 목형에다가 올려두시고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바짝 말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수분감은 한 구십 퍼센트 남기고 헤어 제품을 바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바짝 말랐다 싶으시면은 이런 수분 에센스를 또 한번 이렇게 톡톡톡 뿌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빗질, 빗질 요 정도만 말리셔도 아까보다 수분감이 확실히 없어졌죠. 이 상태에서 자연 건조시키시면은 딱 좋아요. 제가 한번 벗어볼게요. 이렇게 말리시고 다시 이렇게 올려두시고요. 가마, 가마 설정한 대로 놓으시고 이렇게 빗질, 빗질 하시고 그대로 자연 건조시키시면 됩니다. 다음날 쓰실 때 이대로 쓰고 헤어 제품을 좀 바르시거나 그냥 뭐 스프레이로 고정을 하셔도 되고요. 그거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정리를 다시 하자면 물기를 최대한 짜주고 수건에 털어주고 수건으로 꾹꾹 눌러주고 시간이 되시면 한 오 분에서 십 분 수건 두 장으로 딱 겹쳐서 가발이 가운데 들어가게 놔, 놔주고 머리 앞쪽이나 뒤쪽을 잡고 베이스 안쪽을 말려주시고 이렇게 목형에 뽑아두신 다음에 둘레를 먼저 말려주시고 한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를 말려주신 다음에 머리 위에다 쓰고 가마 위치만 딱 정하시면 돼요. 가마 위치만 딱 정해주신 다음에 드라이기로 살살 방향대로 말려준다. 그러면 이 정도의 수분감이 나와요. 이대로 자연 건조를 시키시면 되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베이스 안쪽을 뭐 찬바람으로 말리셔도 되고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셔도 되는데 조금 드라이기를 최대한 움직여 주셔야 되고요. 열이 머무르면 안 돼요. 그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찬바람으로 이렇게 말리셔도 되는데 좀 빨리 말리길 원하시는 분들은 뜨거운 바람, 뜨거운 바람에 약한 바람으로 이렇게 베이스를 드라이기로 움직여가면서 말려주시고요. 일단은 모발보다는 베이스가 먼저 말라야지 모발이 조금 더 빨리 마르는 경향이 있으니까 모든 과정 중에서 베이스를 안쪽에 이렇게 말리는 그 과정은 한 번쯤은 꼭 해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이게 이제 가발 쉽게 말리는 저희들만의 방법이고요. 어려운 점이 또 있으시면 언제든지 또 문의를 주시고요. 이 다음에는 가발을 제가 직접 쓰고 스타일링하는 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요. 듬뿍듬뿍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올해는 좋은 일들, 행복한 일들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모웰컴 만년 김실장이었습니다. 오늘 혼자 하니까 말이 너무 꼬이네요. 이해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